시편 94편 말씀입니다. 오늘 읽은 시편 94편의 말씀은 악의 세력이 이렇게 날뛰고 준동하는 그런 상황 속에서 이 악의 세력에 압제당하고 또 힘겨워하는 공동체를 위해서 탄원하는 시로, 시인은 하나님께서 이러한 악의 세력에 의해서 압제당하는 신실한 자 그리고 약자를 보호해달라고 기도하고 있는 탄원하는 그런 시입니다. 먼저 시인은 1절과 2절에서 하나님께 악인들에게 공의의 심판을 내려달라고 탄원을 하고 있습니다. 이 시인은 1절에서 복수하시는 하나님이여, 복수하시는 하나님이여, 빛을 비춰주소서 라는 이 반복된 표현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러한 악인들을 반드시 복수하시는 하나님, 악에 대해서 심판하시는 하나님이라고 이렇게 믿으며 나아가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3절에서부터 7절까지 악인들이 도대체 어떤 잘못을 저지르고 있는지 구체적으로 나열을 하고 있습니다. 악인들이 어떤 행동을 하고 있는지 3절에서부터 이 시인은 자세히 묘사를 하고 있습니다. 먼저 3절에서는 악인이 굉장히 지금 잘 나가고 있다는 사실에 대해서 묘사를 하고 있습니다. 악인이 언제까지 개가루를 보며 이렇게 잘 나가고 있습니까? 라고 탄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4절부터 악인들이 어떤 행동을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호소를 하고 있습니다. 마구 짓거리며 오만하게 떠들며 죄악을 행하는 자들이 다 자만을 하고 있다. 그리고 여호와여, 그들이 주의 백성을 짓밟으며 주의 소유를 곤고하게 하며, 즉 그의 주님의 소유된 백성들이 곤고하게 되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과부와 나그네를 죽이고 고아들을 살해하고 또 정말 그러한 악의 행동들을 하면서도 그 악의 세력들이 하나님이 절대 그들의 행동에 대해서 자기들이 그렇게 악행을 행하는 데 대해서 보고 계시지 않겠지라고 직접적으로 이야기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악인들의 이런 악에 대해서 아무런 행동도 취하시지 않는 그러한 하나님의 모습에 대해서 시인은 노래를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악한 세력들에 대해서 심판해달라고 시인은 요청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도와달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악인들이 그러한 끔찍한 짓, 특히나 고아나 나그네 과부를 살해하는 그러한 가장 질 나쁜 짓을 저지르고도 악인들은 아무도 아랑곳하지 않고 하나님이 전혀 보고 계시지 않을 거야 라는 아주 오만하고 거만한 행동을 하고 있음을 보고 이 시인은 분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8절부터 11절에서 시인은 말하고 있습니다. 시인은 악인들을 향해서 선포를 하고 있습니다. 너희들이 사람은 속일 수 있어도 하나님을 속일 수 없고 반드시 그 악행에 대한 보응을 받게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9절에서 10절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귀를 지으신 이가 듣지 아니하시랴, 눈을 만드신 이가 보지 아니하시랴, 뭇백성을 징벌하시는 이 곧 지식으로 사람을 교훈하시는 이가 징벌하지 아니하시랴. 예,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러한 악인들의 행동을 듣지 아니하시냐, 그리고 또 그 행동을 보고 계시지 아니하시냐, 그리고 반드시 그 징벌을 하신다고 그 악인들을 향해서 시인은 경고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모든 사람의 계획을 아시고 또 모든 사람의 생각을 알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절대로 속일 수 없는 그러한 존재들입니다. 그리고 이제 12절에서 15절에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에게 속한 하나님의 백성이 혹여나 죄를 지을 때에 우리는 이런 죄에 대해서 징계를 받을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이제 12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여, 주로부터 징벌을 받으며 주의 법으로 교훈하심을 받는 자가 복이 있나니.
주님께로부터 징벌을 받고 주님의 법으로 교훈하심을 받는 자가 복이 있다라고 이 시인은 노래하고 있습니다. 왜 이런 말씀이 나온가요? 벌을 주님으로부터 받고 또 주님으로부터 혼이 나는 것이 왜 감사한 일이고 또 교훈을 받는 것이 복이 있다고 이야기를 할까요? 겉으로 볼 때는 하나님께서 매정하시고 냉정하시고 나를 미워하시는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께서 나를 미워하시고 나를 싫어하셔서 그렇게 징계하시고 매를 때리는 것이 아닙니다. 사랑하기 때문에 징계를 주시는 것입니다. 그것이 복입니다. 가장 무서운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가 죄를 짓고 우리가 하나님 뜻에서 이탈하고 내 마음대로 행하여도 하나님께서 그냥 내버려 두는 것이 가장 무서운 것입니다. 그것이 왜 무서운지 사도 바울은 로마서 1장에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 부분을 제가 잠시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1장 26절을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1장 26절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부끄러운 욕심에 내버려 주셨으니, 그리고 28절에 또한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사. 그리고 로마서 2장 2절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러한 일을, 즉 이러한 악행을 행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심판이 진리대로 되는 줄 우리가 아노라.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악행을 행하면 반드시 그 행위대로 보응하시고 심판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나 그 전에 우리가 이러한 악행에서 돌아오도록 우리를 미리 징계하시고 우리가 깨달을 수 있도록 기회를 주십니다. 그런데 이러한 기회를 주시지 않고 그냥 내버려 두고 그냥 지켜보고 그냥 아무 손도 쓰지 않고 우리가 어떤 잘못을 하고 있는지, 지금 내가 하나님 뜻에서 바로 가고 있는지 가지 않고 있는지 그냥 내버려 두신다면 그만큼 불행하고 그리고 불쌍한 존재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징계하시고 나를 깨닫게 하시고 훈계하시는 것이 얼마나 귀한 것임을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당장은 아프고 힘들지라도 그것이 하나님께 감사할 조건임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리고 시인은 16절에서 22절 사이에서 우리의 도움은 어디서 오는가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도움은 여호와 하나님에게서 나옵니다. 누가 나를 원수의 공격에서 건져내며 내가 실족할 때 누가 건져 주시는가? 내가 근심에 쌓이고 악한 재판장에 의해서 억울한 일을 당할 때 우리를 건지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며 그 하나님은 나의 반석 요새이시고, 우리가 이러한 억울함과 또 힘든 일을 당할 때 우리는 하나님께 피할 곳이 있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22절, 21절, 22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모여 의인의 영혼을 치려하며 무죄한 자를 정죄하여 피를 흘리려 하나 여호와는 나의 요새이시요 나의 하나님은 내가 피할 반석이시라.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힘들어하고 또 악인들로부터 공격을 받으려 하는 그런 위기의 상황 속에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우리를 피할 수 있도록 장소를 제공해 주시는 귀한 하나님이십니다. 나의 요새가 되시고 나의 피할 반석이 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그분 안에 피할 때에 우리는 안전하게 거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해를 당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우리 삶에 힘들고 어려운 일이 닥칠 수 있습니다. 내가 힘들고 어려워서 마음이 아프고 마음이 힘겨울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누구를 의지해야 됩니까? 사람을 의지해야 됩니까? 아니면은 다른 여러 가지 인간적인 방법을 의지해야 합니까? 아닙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해야 합니다. 하나님께 피하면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귀한 방패를 제공받고 또 귀한 피신처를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귀한 사랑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 다시 재충전해서 다시 이 세상으로 나아갈 수 있는 힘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며 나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23절에서 마지막 그 악인의 결말에 대해서 시인은 언급하고 있습니다. 결국 악인은 그 자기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으로부터 끊어지고 심판받는다는 사실을 시인을 다시 강조하고 있습니다. 우리 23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의 죄악을 그들에게로 되돌리시며 그들의 악으로 말미암아 그들을 끊으시리니 여호와 우리 하나님이 그들을 끊으시리로다. 그렇습니다. 악인은 결국 그 자신들이 지은 악으로 말미암아 그들을 하나님께서 그들을 생명책에서 지워버리시고 그들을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끊으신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은 굉장히 준엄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악의 세력들을 심판하고 악의 세력들에 대해서 보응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도 거기에 예외가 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지금 하나님께 붙어있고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고 있을지라도 우리가 악의 세력에 넘어가고 우리가 복 있는 사람처럼 하나님의 율법을 즐거워하고 또 하나님과 붙어있는 삶을 살지 아니하고 악인들의 꾀를 따르고 악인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악인들과 함께 손잡고 나아가게 되면 결국은 이러한 운명을 우리도 당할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늘 악의 세력과 싸우고 십자가 군병되어서 예수님을 따르기 위해서 열심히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악한 적병과 매일매일 싸워야 합니다. 오늘 말씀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악인들 그리고 악한 행동에 대해 공의롭게 심판하시고 그리고 이러한 악인들의 악행으로 인해서 약하고 소외된 자의 억울함, 이러한 억울함을 당하는 것에 대해서 그 신원을 풀어주고 계신다는 하나님의 그 사랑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아무리 우리가 여러 가지 온갖 지혜를 쓸지라도 사람은 속일 수 있어도 그리고 세상을 속일 수는 있어도 모든 행동을 감찰하시는 하나님을 결코 속일 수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눈동자를 피할 수 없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는 죄를 지었을 때 나무 뒤로 몸을 가리고 숨었지만 결국 하나님의 목소리, 하나님의 부르심을 피할 수 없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누구든지 죄를 지으면 하나님의 징계를 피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을 그 누구도 속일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악한 길로 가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가 혹여나 악한 길로 가게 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징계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우리를 미워해서가 아니라 사랑하는 마음으로 징계하신다는 것으로 생각하고 여기고 그러한 징계가 다가왔을 때 즉시 회개하여 내 자신을 돌아봐야 합니다. 우리는 내버려둠이 더 무섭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징계하실 때 사랑으로 받아들이고 오히려 감사하는 마음으로 회개하며 나아가야 합니다. 우리의 도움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힘들고 약할 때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고 우리의 도움이 되십니다. 나의 도움과 나의 피난처 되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이 사회에서 힘들고 소외받는 약자들을 사랑하시는 분이십니다. 고아 나그네 과부는 그때 이 시편이 쓰여질 당시에는 가장 사회적으로 약자인 계층이었습니다. 이 계층들에 대해서 긍휼함을 가지시고 도우시려고 하는 하나님의 모습을 우리는 닮아가야 합니다. 우리는 이러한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서 소외되고 억압받고 고통받는 이들이 누군지 우리가 더욱더 면밀히 지켜보고 이 주변을 살펴보아서 이들이 어떤 고통과 환난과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지 우리는 생각해 봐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내 눈 앞에 보이고 내 생각에 떠오르면 그들을 위해서 중보하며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을 어떻게 하면 도울 수 있을지 적극적으로 찾아야 할 것입니다. 이 세상은 매우 악의 길로 가고 있습니다. 양극화가 심해져 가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가진 자들이 가지지 못한 자들을 더욱더 착취하려고 합니다. 가진 자들이 가지지 못한 자들을 억압하고 그리고 그 없는 곳에서 더 빼내려고 그들의 진액까지 더 뽑아 먹으려고 하는 이러한 악한 모습을 우리는 이 사회에서 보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악이 성하고 악이 횡행한 것을 그저 두고 보지만은 않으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는 이러한 악의 세력들 그리고 악한 이런 사회 속에서 세상에 동화되지 않고 이 세상을 거슬러 올라가서 이러한 약자들을 돌봐주고 이러한 악의 세력과 당당히 맞서 싸워서 이 세대를 변화시키고 또 이 악한 세상 속에서 힘겨워하는 사람들을 도와주며 힘겨워하는 사람들과 친구가 되어주는 우리 귀한 그리스도인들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내 주변에 힘겨워하고 약하고 또 어려움에 빠진 사람들이 내 눈앞에 보입니까? 그런 사람들을 보고 그저 지나치지 말고 외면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나의 피난처가 되어주시고 나에게 피할 반석을 주시는 것처럼 우리도 그런 어려운 사람들, 힘겨워하는 사람들에게 작은 우산이 되어주고 또 작은 쉼터를 제공해주는 우리 귀한 사랑을 베푸는 우리 귀한 영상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